뼈에 까맣게 금이 가 있는 게 보이시죠?
오늘은 위즐 커피 앤 초코퍼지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거예요.
부러진 겁니다. 깁스를 해드리죠.
깁스를 해야 돼요?
다른 말론 석고붕대.
어, 이거 안 뜨지는데.
건달 로봇 다리처럼 됐다.
아무래도 당분간은 불편하실 겁니다.
그렇겠죠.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나와요.
되게 맛있어 보이죠?
선생님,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어?
다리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나요?
아니, 어려울 게다.
그럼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예?
액션 가면 다리.
어디? 음, 글쎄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붕대로.
맛있겠죠?
오,
자, 자, 여기 있다.
오, 왠지 멋있어요.
커피 맛이 나고, 커피 맛이
액션 깁스!
다른 말로 깁스를 표현하면 석고붕대.
진하게 나고, 초코 맛이 끝에 나요.
석고붕대.
아, 네. 근데 아빠 회사 안 가서 좋겠네요.
그래도 회사는 가야 돼.
짱구야, 엄마랑 장 보러 가자. 당신은 집에서 좀 쉬세요.
어?
아빠 혼자 있을 자신 있어요?
걱정하지 마.
제가 남아서 시중 들어드릴까요?
됐거든. 넌 그냥 나가는 게 도와주는 거야.
이... 갔다 올게요.
아이스크림에 칙촉 같은 초코가 조금씩 박혀있어요.
자, 그럼 목발 짚는 연습이나 좀 해볼까? 아, 급한 일부터.
진짜 맛있어.
이거 화장실 가는 것도 무지 불편하네.
근데 오천 원이나 해요.
에, 에, 옆으로 갔어. 하, 다리를 다치니까 바지 벗기도 어렵네. 에? 뭐야? 가만히 있자. 휴지 사다 놓은 게 어디 있더라? 큰일 날 뻔했네. 싸기 전에 알았으면 망정이지.
정말 맛있어요.
그나저나 휴지 사다 놓은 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커피를 안 좋아하는데 커피 맛이 진짜 진하게 나요.
세면대 밑에 있나? 없고. 여기 수납장은 여기도 없고. 에, 그, 정리 좀 할걸. 휴지 어딨냐?
진짜 커피 맛이 많이 나서 맛있어요.
휴지 어딨냐? 이런 한개칠 닦고 있어.
난 커피 아이스크림 별로 맛있다고 생각 안 했는데
어디야? 어딨지? 혹시 저 위쪽 칸에 있나? 짱구 아빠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뭐 찾으세요?
아, 혹시 저 위쪽 칸에... 으아! 이게 왜 여기 있어?
커피 아이스, 커피 맛에 커피 맛 아이스크림에 칙촉 같은 초콜릿이
아무래도 아빠가 걱정돼서 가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짱구야, 그게 정말이야?
박혀 있어요.
야, 솔직히 왜 온 거야?
사실 액션 가면 예약 놓고 하는 걸 깜빡했지 뭐예요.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아, 그건 그렇고 아빠 위에 좀 올라가 봐.
예?
저기 찬장에 뭐가 있는지 좀 열어볼래?
예, 제가 봐드릴게요. 에이차. 아빠, 좀만 왼쪽으로요. 조심, 조심.
뭐가 와르르 쏟아져 나올지 모르니까 조심해.
어, 안 쏟아져요.
커피 아이스크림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여기서 뭘 찾아야 돼요?
화장실 휴지.
어? 그건 저쪽에 있어요.
에? 설마 지옥의 벽장 안에 있는 건 아니겠지?
아니에요. 쭉 가세요.
어? 어.
아, 그만 정지!
여기 있다고?
아빠, 족발 좀 들어보세요.
이건 족발이 아니라 목발이야. 뭐 어쩌려고?
빨리 해보세요.
나 원샷.
이거 커피 아이스크림인가?
더 위로 올리세요. 어, 조금만 더요.
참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맛있어.
아, 아, 보고 싶었어, 액션 가면.
야, 화장실 휴지 어딨냐고? 여기 있었네.
블랙 메카메카단의 남극 비밀기지예요. 원래는 액션 부스터로 비밀기지를 공격하려고 했는데 저 위로 올라갔어요.
맛있어. 커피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어? 아빠, 한 번만 더 올려주세요.
안 돼! 아빠가 지금! 그, 그, 아빠가 지금 저거 꺼내줄 때가 아니야. 거기 휴지 하나만 가지고 와. 아, 맞다. 이거 치워야 되지. 짜증나. 그?
안녕하세요. 백마 택배입니다.
뭐? 하필이면 이런 때 짱구야!
왜요? 무슨 일인데요? 지금 바쁘단 말이에요.
음.
휴지 가져오라니까 왜 컵라면을 뜯고 있어? 휴지 어딨어?
배고파서 라면부터 먹으려고요.
휴지 먼저 줄 수 있잖아!
택배 왔습니다.
일단 가서 택배 좀 받아와! 어, 그 빨리.
<laughs>
안녕하세요.
이씨, 이씨. 됐다. 화장실 들어갈 수 있어.
착불이래요.
왜? 그래서 지금 돈 갖다 줘야 돼?
어이, 엄마 거였네. 아빠, 괜찮아요?
저 기분 내가 알지. 이게 커피 아이스크림인가 봐요. 맛있어.
음, 아빠.
왜 그래?
이런 걸 보고 배추쌈도 맛들면 낫다고 하는 거죠?
그거나 먹어.
아, 맛있어. 무슨 아이스크림이라면 위즐, 위즐 커피 아이스크림.
난 누구니?
커피 아이스크림에 초코 맛이 박혀있어.
롯데 어린이 유기농 주스 크니뿌니를 검색해봐.
커피 아이스크림이 별로라고
트롤들이 온다.
Are other trolls.
생각했거든요. 근데 맛있어, 오히려.
They aren't like us. They sing different. They dance differently.
All our differences make the world a richer place.
Trolls is trolls.
즐길 준비 됐어?
E.
트롤 월드 투어 절찬 상영 중.
집이 아파트 에이알 카드로 여섯 개의 예언을 막아라! 더블 X 카드를 합체하여 새로운 귀신을 소환! 더욱 강력해진 힘으로 악의 무리를 무찌르자! 집이 아파트 에이알 카드 더블 X 예언의 시작! 인기 마스코트를 만들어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예, 어서 들어오세요. 오늘은 삼겹살 세일합니다.
자, 그럼 가지가 마마를 모셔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떻게 오늘도 손님이 하나도 없네.
맛있겠지?
손님을 끌 방법이 없을까?
오천 원이니까
아가지가 마마.
가볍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우리도 마스코트 만들까?
뭐? 마스코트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거?